이따 대사가 안 끝났어. 키스신 끝나면 돌려줄게요. <laughs>
你不要，你不要喜欢上别人。
요게 마지막이에요. 你不要，你不要喜欢上别人까지. 이게 슬픈 장면이에요? 아니, 오랜만에 보니까 여자가 막 얘기하는데 슬프더라고. 슬픈 건가 봐요? <laughs> 지금 투비님 이거 되게 슬프죠? 저도 이, 그 시절 재밌게 본, 이거 재밌게 봤다고? 투비님 이거 슬프지 않아요? <laughs> 키스신 보여줘요. 아, 몰라. 근데 영상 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. 어린 놈의 새끼들. 이때는 근데, 이때는 이제 오 년 됐으니까 얘네가 대학교 이 학년이니까 지금 스물두 살이 된 거지. 이때는 완전 애기는 아니야. 성인이 됐어. 성인이 됐는데 막 서로 이제 결혼을 막 얘기하는 그런 때인데 여자가 자기는 이 질수만 좋아하는데 자기를 오 년 동안 좋아해준 남자가 있으니까 걔랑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막 고민하는 그 시기인 거예요. 음, 그래가지고 나 이때는 어린 놈 새끼들은 아니야. 결혼을 논하는 때야. 그래도 <laughs> 놀부보다 어린, 놀부보다 스물네 살이니까. 그, 어, 스물두 살, 그러니까 이건 드라마니까 그냥 픽션이에요, 픽션. 그러니까 드-, 그냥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투, 그쵸. 투미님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감성이 있는 해석이 필요한데. 자, 하나씩 그냥 일단 대사를 볼게요. 자, 세 번째 장면이고요. 이 빗속의 씬, 빗속의 고백 씬이에요. 빗속의 고백. 사실은 남자도 자기가 이 여자를 좋아했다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야. 그래서 나, 이 남자한테 근데 이 아직은 이 남자의 마음을 여자는 모르니까 자기 얘기를 해요. 그래, 나 걔랑 결혼할 거야. 너는 어차피 그 예쁜 애랑 결혼할 거잖아. 나는 그냥 나랑 기다려준 아진이랑 결혼할래. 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막, 막 남자가 화내는 거야, 완전. 그러니까 이제 여자가 야, 네가 왜 화를 내냐? 这些跟你一点关系也没有啊。这些跟你一点关系也没有。 내가 결혼을 하든 누구랑 살든 내가 뭐 유학을 가든 이민을 가든 这些跟你一点关系也没有. 음, 남자 약간 <laughs> 이건 여자가 하는 말이에요. 남자가 여, 여자가 하는 말. 이 일들은 너랑 조금도 관계가 없잖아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这些 내가 결혼을 하든 내가 뭘 하든 어, 대만판이에요? 네, 대만판이에요. 대만版本. 뭔 상관? 이란 뜻이에요. 맞아요. 내가 뭘 하든 내가 결혼을 하든 내가 뭐 죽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. 这些跟你一点关系也没有. 장난스러운 키스 맞습니다. 这些 자, 이렇게 뭔가 애매하게 쓰일 때 些,这一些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. 跟你 너와 一点一点 네, 대만이니까 一点 북경이었다면 一点关系라고 했겠죠. 一点关系都没有.一点关系关系가 조금도 없어. 한국판은 뭔가요? 장난스러운 키스요. 这些跟你一点关系都没有. 그리고 남, 남자가 이제 얘기해요. 여자가 一点关系都没有 하고 막 갈라 그래. 그러니까 이제 여자 팔뚝 팍 잡았어. 으, 팔뚝을 <laughs> 왜 맨날 이렇게 팔뚝 팍 잡을까? 이 근데 이런 거 여자들 좀 좋아한다? 이렇게 팍, 근데 너무 세게 잡으면 짜증난데 이렇게 막 팍 잡으면 좋아해. 팍 잡았어. 잡고 얘기해요. 怎么会一点关系都没有? <laughs> 남자가 얘기해요. 怎么会?怎么会一点关系都没有?怎么? 어, 맞아. 상남자같이. 상남자같이. 은근히 이렇게 막 거친 거 좋아해. 怎么会一点关系都没有? 케이블에서요. 지금은 안 할걸? 진짜 옛날 꽃날 거예요. 그냥 저는 옛날 꽃날 건데 제가 지금 거기 찾은 거예요. 저기 유튜브에서. 뭐, 어, 怎么, 어째서? 어, 스카이 잘한다. 너 스카이 이런 장면 연출해봤냐? 스카이 오늘 잘하는데? 연출해봤나 보다 너. 怎么会一点关系都没有? 어떻게 조금의 관계도 没有 없을 수 있니? 내 안에 너 있는데. <laughs> 잘해봐. 어떻게 상관이 없어. 你喜欢的人是我. 자, 여기. 여기도 정원창 발음이 좋아. 你喜欢的我是我 아니고 보통 주걸륜이었으면 你喜欢的我是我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정원창은 발음 좋아. 你喜欢的人是我. 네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잖아. 그치? 你喜欢的人是我。不可以喜欢别人。 어, 不可以喜欢别人。不可以는 안 돼. 어떻게 관계가 없어. 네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잖아. 넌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 없어 말고 좋아하지 마. 넌 다른 사람을 좋아하지 마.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不可以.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 없잖아. 어, 맞아. 그것도 좋다. 넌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 없잖아. <laughs> 시공간이 닫힙니다. 你不可以喜欢别人. 넌 다른 사람을 좋아하면 안 되잖아. 좋아할 수 없잖아. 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여자가 허, 니 또 한 번 빡친 거야. 넌 항상 그런 식이지. 너는 항상 으, 좀만 참으세요. 좀만 참으세요. 손가락이 없어지고 있지만 조금만 참으세요. 으, 你总是那么有自信，这算什么嘛？ 자, 你总是那么有自信. 너는 总是总是那么 왜 아무 상관이 없어. 너 좋아하는 사람 나잖아. 나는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 없잖아. 앙, <laughs> 트윈님 앙. 你总是那么有自信呢，这算什么嘛？ 자, 여자가 얘기해요. 빗속에서 비를 철철 맞으면서 막 비가 예쁘게 내리지 않아. 막 엄청 엄청 많이 와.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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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그렇게 믿니? 예수 믿는 거 아니고요. <laughs> 도를 믿는 게 아니고요. 저기 有自信,自信은 자신이 있다예요. 그러니까 너는 뭐가 항상 그렇게 자신감이 넘쳐? 나는 항상 너만 좋아해야 돼? 이런 거예요. 왜? 나는 다른 사람 좋아하면 안 돼? 나는 항상 너만 좋아해야 돼? 너는 언제나 왜 그렇게 자신 있는 거야? <laughs> 어머, 할렐루야다. 너는 왜 그렇게 자신만만한데? 넌 항상 그런 식이지. 뭘 그리 잘났니? 어, 잘한다. 넌 맨날 그렇게 자신 있는 거야. 나한테 그렇게, 너는 왜 나한테 그렇게 자신 있어? 这算什么嘛? 여자는 발음이 이래. 这算什么嘛? 근데 원래 대륙 발음은 这算什么嘛가 맞아요. 대륙 발음은. 근데 이 샤친의 발음은 극혐! 네 근자감 극혐이야! <laughs> 这算什么嘛? 네 놈은 그렇게 잘났냐? 너는 항상 그렇게 자신 있지. 이런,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. 너는 항상 그렇게 자신 있지. 这算什么嘛? 자, 요거 번역해보세요. 这算什么嘛? 음, 뭘, 뭘 믿고? 그치? 너는 왜 그렇게, 总是 언제나 always. 음, 뭘 믿고 그렇게 넌 자신만만한데? 넌 왜 그렇게 자신만만해? 这算什么嘛? 어, 티파니님 잘하시네요. 이게 뭐야? <laughs> 이, 이게 뭐야? 이 뜻이에요. 这算什么嘛? 이게 뭐야? 저, 이걸 어떻게 해야 해? <laughs> 이게 뭐야? 这算什么嘛? 마는 어제 얘기했던 대로 이게 뭐야 마 이렇게 내가 어제 했잖아. 내가 어제 했던 그 마 하는 거 마하고 라하고 번역하는 거 알려줬잖아요. 这算什么嘛? 음, <laughs> 알았어, 안 하면 되잖아. 니 넘어갈게. 이게 마지막이에요. 거의 마지막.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 对，对啊，我喜欢的人是你呀。 너무 어기가 많아, 여자가. 可是我有什么办法？你一点都不喜欢我。 자, 이게 뭐냐고. <laughs> 对，对啊，我喜欢的人是你。可是我有什么办法呢？你一点都不不喜欢我。 음, 그래, 맞아. 我喜欢的人是你。 내가 좋아하는 거 너야. 可是 근데 그럼 뭐 我有什么办法呀？我有什么办法呀？你一点都不喜欢我。 여자도 아직 모르는 거지. 이 남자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거를. 남자도 남자도 모르고 여자도 몰라. 어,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. 하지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어? 음, 대충 들이대면 됩니다. 裴老师我不是老师啊，像艺人一样，还差得远呢，演得好还差得远呢。 음, 발연기. 可是我有什么办法呢？ 자, 근데 내가 나한테 무슨 방법이 있니? 너는 一点都不喜欢我. 넌 나를 하나도 안 좋아하는데. 여기 어렵지 않죠? 맞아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너야. 근데 그럼 뭐? 난 너 좋아하지도 않잖아. 넌 날 좋아하지도 않잖아. 어, 투미님 잘한다. 투미님 일찍 일찍 오지. 장수원만큼 연기하심. <laughs> 장수원 연기 한번 봐야 되는데 한 번도 못 봤어. 자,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대사. 이게, 이게 장난스러운 키스를 통틀어서 제일 유명한 대사예요.
이게 드라마를 보다 보면 왜 그 드라마에 제일 유명한 대사가 있잖아요. 되게 기억에 남는 거. 이게 장난스러운 키스 시즌 원을 통틀어서 제일 유명한 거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여러분들이 맨날 언니 저, 언니 저 싫죠? 뭐 언니 저 싫어하죠? 이것처럼 한때 왜 이렇게 유행인 것들 있잖아요. 그거 이거예요. 你不要,不要喜欢上别人. 이 남자가 이제 얘기하는 거야. 주민이 옛날 생각나죠? 남편이 보고 있습니다. 자, <laughs> 你不要,不要喜欢上别人. 그러니까 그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처럼 요새 막 이렇게 왜 누구만 만나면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걸 그때 한동안 이제 이렇게 너 왜 눈을 그렇게 떠처럼 你不要,不要喜欢上别人. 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을 거야 아니에요. 不要는 不,不可以랑 달라요. 不要 别 뜻이에요. 그렇지, 비룡강천님 잘한다 잘한다. 근데 왜 연애를 안 할까? 你不要,不要喜欢上别人. 어, 얘는 不要는 别 뜻이야. 아까 不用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근데 남자가 상남자잖아. 그러니까 不要,你不要 하지마! 딴 놈 좋아하지 마. 다른 새끼 좋아하지 마. 라는 뜻이에요. 음, 저 먼저 들어갈게요. 아, 알았어. 你不要 하지마. 不要喜欢上别人. 다른 놈 사랑하지 마.